안녕하세요. 부피티의 공인중개사 임수빈입니다. 저희가 오늘 엄청난 집을 보러 왔어요. 바로 LG 회장님이 사셨던 집 판교 운중 아펠바움에 왔습니다. 여기는 박정희 대통령님도 꽤나 눈독을 들였던 곳이라 하는데요. 그럴만도 한 게 여기가 풍수지리적으로 굉장한 명당이라고 해요. 뒤쪽으로는 청계산을 등지면서 앞쪽에는 운중천이 흐르는 형태로 배산임수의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청계산이 이 단지를 감싸고 있어서 이 금딱이 알을 품은 형태라고 하죠. 금계포란형 길지의 집이에요. 이런 귀한 집은 과연 내부가 어떻게 생겼을지 저희가 입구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와! <laughs> 층고가 엄청 높아요. 그쵸? 이게 카메라에 이렇게 한 샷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 이 신발장이 어마무시합니다. 이게 다 벽이 아니라 신발장이에요. 여기는 신발 많으신 분들도 꽤나 이렇게 좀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도 제가 아까 놀랐던 게 이렇게 딱 열면은 보통 팬트리장이 아니라 슈드레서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두고 가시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앞으로 여기 보시는 기본 옵션들이 다 가져가신다고는 하지만 저희가 이 집이 마음에 드셔서 이렇게 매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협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쪽부터 한번 보실게요. 여기는 양쪽으로 거의 세대가 나눠져 있는 형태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 딱 오시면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어요. 그래서 딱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죠. 바닥도 대리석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물 튀지 말라고 이렇게 단차도 이렇게 딱 두셨고 이렇게 샤워부스로 나눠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. 층고가 엄청 높아요. 네. 거울도 이렇게 큰 거울 처음 봤어요. <laughs> 이때까지 본 집 중에 가장 큰 거울을 갖고 있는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가장 작은 방이에요. 작은 방인데도 이렇게 층고가 높아서 그런가 되게 커 보이는 것 같죠? 네. 그리고 여기 앞으로 보이는 이 view가 이 청계산인데 굉장히 뭐랄까요, 이게 정기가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? <laughs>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이 창도 너무 커서 바람 쐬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창도 너무 좋은 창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바람 쐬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다. 공기도 좋아요. 근데 여기 입지가 되게 좋은 게 또 뭐냐면 바로 옆에가 서판교랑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판교랑 분당 생활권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강남권까지도 차로 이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어서 입지가 너무 좋아요. 서울권이랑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문이 또 있는데 문을 열면 드레스룸.
옷은 다 뺄 거예요. <laughs> 옷 다 빼면 공간이 굉장히 넓게 이렇게 팬트리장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여기 방 하나 쓰시는데 이렇게 옷 하나 두실 양 충분하겠죠. 이쪽에 방 하나 보셨고 바로 옆쪽으로 오시면 거실 같은 방이 있어요. <laughs> 여기 이렇게 방으로 쓰실 수도 있는데 공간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이렇게 충분히 거실로도 좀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. 어떠세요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진짜? 그리고 딱 이렇게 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또 방이에요. 안방 같죠? 근데 안방이 아닙니다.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딱 문을 열면 이렇게 기역자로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거울도 굉장히 크고, 아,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죠? 이게 무슨 회장님 집의 대표적인 표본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습니다. 옆에 이렇게 또 부스로 나눠진 욕실이 있어요. 깔끔하죠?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. 간접등으로 해가지고 바닥도 톤을 균일하게 맞춰서 더 깔끔하고 넓어 보이게 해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집 하나를 반도 안 봤어요. 이제는 저희가 메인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주방과 거실이 합쳐진 형태로 엘디케이 구조예요. 엘디케이 구조라고 하면 living, dining, kitchen 함께 있는 구조라고 보실 수 있겠죠. 여기 층고만 너무 높아가지고 여기가 우물천장으로 좀 튀어났거든요. 이 층고 한번 재볼게요. 네, 거리 측정기도 가져왔어요. 제가 집에서 갖고 왔는데 삼 미터가 넘어요. 대박이죠? 일반 주택보다 꽤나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요. 교통이랑 학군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. 여기는 강남권까지 차로 이십 분이면 충분히 가실 수 있고요. 서울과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판교와 분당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 있고 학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가시면 운중초, 운중중, 운중고가 있고요. 여기서 차로 한 십 분 정도 더 가시면 낙생고와 성남외고가 있습니다. 명문 학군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. 여기는 총 방이 다섯 개고요. 욕실은 총 세 개입니다. 전용 면적은 칠십 평 조금 넘는 약 칠십이 평 정도이고 공급 면적은 백삼십팔 평이에요. 즉시 입주 가능하시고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해가 잘 들어오는 거실 기준으로 정남향입니다. 거래 형태는 매매로만 진행하고 있고요. 매매가는 사십오억 원이에요. 관리비는 사용량에 따라 좀 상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달이라고 합니다. 네, 한번 보실게요. 여기가 너무 넓어서 <laughs> 뒤쪽에도 기둥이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 주방 쪽에도 하나 더 있네요. 거실 주방에만 총 에어컨 네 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앞에 보시는 조명 있죠?
이 조명이 이 프랑스의 유명한 조명 회사에서 갖고 왔다고 해요. 바카라라는 회사인데 여기에 이 집에 있는 조명만 무려 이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. 집 한 채를 사실 수 있다고 <laughs> 할 정도인데 와, 이 주방도 너무 예뻐요. 주부들이 꿈꾸는 주방 아니에요? 이 아일랜드 조리대 있어가지고 밑에 이렇게 수납 너무 잘 되어 있고요. 여기 상부장도 공간이 층고가 높아서 그런가 되게 넉넉하게 이렇게 수납하시기에도 무리가 없다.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장식장처럼, 아, 장식장이구나. <laughs> 네, 장식장이거든요. 와, 이거는 갖고 가실 거예요. <laughs> 네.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도 너무나 좋은, 이거, 이건 빌트인이라서 놓고 가시는 거 아닐까요?
그럴 것 같습니다.
그럴 것 같기도 하죠. 제가 봤을 땐 이게 진짜 좋아 보이는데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광파 오븐 설치돼 있고 이 옆쪽으로는 바로 이렇게 다용도실 좀 충분하게 이렇게 김치 냉장고도 넣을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이 다용도실 바로 옆으로는 짜잔! 보조주방! <laughs> 그래서 여기 가스레인지 세 구 설치돼 있고요. 여기 뭐 이렇게 생선 조리하실 때 냄새 나잖아요. 그래서 여기 환기하실 수 있게끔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여기 세탁기도 이렇게 좀 타워 둘 수 있게끔 공간도 잘 되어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좀 분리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기존에 살고 계셨던 대표님께서는 여기를 이 다림질 하시는 공간으로 쓰셨나 봐요. 근데 저는 여기를 베란다를 되게 다양하게 꾸미시더라고요.
캠핑 느낌처럼 의자 두고 커피 한 잔.
맞아요. 맞아요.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티타임 공간?
네.
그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해도 너무 감성 있게 잘 들어오잖아요. 지금 커튼이 이렇게 좀 다 열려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너무 좀 쬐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좀 커튼 예쁘게 잘 설치하면은 너무 분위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 벽 한 면을 전부 이렇게 창으로 트여놨어요. 해가 너무 잘 들어오고 답답함이 없죠. 그 view가 좋습니다. 이게 어느 건물이 하나 걸리는 것도 없고 이 산이 쫙 보이는 게 무슨 절경 같아요. 이렇게 보이시는 이런 옵션들은 어, 우선 가져가신다고 하는데 한번 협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보시면 되고요. 근데 여기 옆쪽으로는 이렇게 가족실 있습니다. 이렇게 가족실도 이렇게 전통적인 미를 살려서 꾸며 놓으셨어요. 여기서도 이렇게 좀 다양하게 어, 요즘은 뭐 헬스, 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피트니스 룸으로 꾸미셔도 너무 좋을 것 같다 보시면 되고, 이제 마지막 마스터룸을 보실게요. 네, 마스터룸 같은 경우에는 딱 들어오시자마자 아까 보셨던 안방보다 훨씬 큰 사이즈입니다. 여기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바카라사의 조명 또한 여기 설치되어 있어요. 이거는 정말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가격대가 뭐 천만 원이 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좋은 샹들리에나 오천만 원? 어, 굉장히 프리미엄급의 조명이다 라고 <laughs> 보실 수 있고, 여기 안방 옆으로는 이렇게 딱 서재처럼 꾸며져 있어요. 들어오시는 분들은 여기를 스타일에 맞게끔 잘 꾸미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공간이 무슨 제 방보다 큰 것 같아요. 네, 여기를 딱 슬라이딩 도어 문을 딱 열면 이렇게 세 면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. 여기에다가는 이렇게 정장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파우더 룸, 여기다가 화장하시고 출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옆에도 이렇게 팬트리로 꾸며놨는데 옷은 참 넉넉하게 수납이 너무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요. 옆에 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. 메인 욕실이에요. 짜잔! 와! 스위트룸! 여기서 딱 와인 한 잔 하면은 진짜 낭만 충만했어요. <laughs> 여기다가 창문을 이렇게 열고 샤워하셔도 아무도 볼 수가 없는 굉장히 프라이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양쪽에 이렇게 세면대 두 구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사이좋게 부부 두 분이서도 동시에 출근하실 때 싸우지 않겠다. 샤워실, 그 옆에 변기 각자 이렇게 섹션별로 나눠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와, 이 대리석 너무 고급스러워요. 시간이 지나도 너무 고급스러울 것 같은 디자인이고 제가 돈이 있으면 너무 사고 싶네요. <laughs> 네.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세계적인 건축가 이타미준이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왠지 정말 고급스럽고 감각적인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저희가 또 좋은 집 있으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집이 제가 기가 눌린 것 같아요. 집이 너무 좋아서 기품이 느껴지는 집이었다. 저는 여기에 살면 너무 좋은 기운을 받을 것 같아요. 재물이 한번 들어오면 나가지 않는 터라고 해요. 제가 돈만 있다면 살고 싶은데 이번 생에 가능할지. <laughs>